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여기가 진짜 홍성이네. 어저께가 서천에 들어갔대요. 옥계감리교회가. 자, 여기는 홍성의 화양감리교회. 홍성 옥계교회 사모님은 여기를 아시던데, 오늘 권사님은 여기 그 옥계감리교회를 모르시더라고요. 전개하시는 권사님이신데 너무 친절하셔요. 너무 친절하신 것뿐만 아니라 이 교회의 정말 일꾼이세요. 그걸 알 수가 있어요. 오늘은 2018년 12월 5일인가 그렇습니다. 오늘 수요일입니다. 건물이 비교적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권사님께서 늘 신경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. 방수 문제도 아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탑 쪽으로 배선도 잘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손을 다 대셨어요. 탑 날아가는 문제가 그 전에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스텐 철사로 다 기둥마다 묶으셨어요. 이런 방법도 있지요. 엄청 엄청 어려운 방법입니다. 나사못을 박으면 되는데 이제 업종이 좀 다르시니까 나름대로 방법을 하신다는 것이 기둥 양옆으로 구멍을 뚫어서 스텐 철사를 이렇게 감으셨어요. 그것도 괜찮지요? 네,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전선 새로 깔겠고요. 여기 지금 사각형, 이게 참 물건이 좀 얼마나 좋을까. 이렇게 공사를 잘 해놓으셨는데 물건이 멀쩡하고 물건이 한 10년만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여기 못이 어마어마하게 박혀 있고요. 제가 밑에서 봤을 때 앞열은 지금 뛸 수 없다. 왜냐면 새들 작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했는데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새들이 철 새들이 아니라 플라스틱 새들입니다. 잡아당기면 빠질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너무 힘을 좀, 이거 하다가 말면 골치 아파. 십자가가 약한데 하다가 못한다고 스톱해버리면 장비 불러야 될지도 몰라요. 그러지 않을 겁니다. 근데 앞쪽으로는 굉장히 좀 어려워요. 손을 대지 말까 또 생각하고 있는데, 그러면 나중에 어느 순간 또 축 처지지 않을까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권사님, 우리 김 권사님이 아니시라 박 권사님이라고 하셨나? 명을 받았는데, 알고 지내면 전기에 관하여 또 전문가시지만 너무 인품이 저한테 계속 와서 전선 드릴까요? 사다리 묶어드릴게요. <laughs> 사투리를 그렇게 쓰지 않으셨습니다. 여기 그냥 제가 충청도라서 그냥 장난삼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해드릴까요? 뭐 커피도 해주시고 옷도 빌려주셨어요. 옷도 제가 잠바를, 겨울 잠바를 안 가져왔거든요. 덩치가 저보다 약간 작으신데 빌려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잘 하겠습니다. 일 잘하지 못하면 내려가지 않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들떴지? 약을 먹어서 그런가? 주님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